한발 데드리프트, 발끝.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서서 왼쪽 다리를 뒤로 빼고 발꿈치를 들어줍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허리를 숙입니다. 상체가 숙여지는 동안에 두 손은 가볍게 주먹을 쥐어 무릎 앞에 오게 합니다. 오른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오른쪽 다리를 뒤로 빼고 발꿈치를 들어줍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허리를 숙입니다. 상체가 숙여지는 동안에 두 손은 가볍게 주먹을 쥐어 무릎 앞에 오게 합니다. 왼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5번 반복합니다. 동작을 실시하는 동안에는 호흡을 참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합니다. 발바닥 전체에 몸무게가 실리도록 하고 시선은 너무 바닥을 보지 않게 주의합니다. 한발 데드리프트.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왼쪽 다리를 뒤로 빼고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들어줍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허리를 숙입니다. 상체가 숙여지는 동안에 두 손은 가볍게 주먹을 쥐어 무릎 앞에 오게 합니다. 오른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오른쪽 다리를 뒤로 빼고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들어줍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허리를 숙입니다. 상체가 숙여지는 동안에 두 손은 가볍게 주먹을 쥐어 무릎 앞에 오게 합니다. 왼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5번 반복합니다.
동작을 실시하는 동안에는 호흡을 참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합니다. 발바닥 전체에 몸무게가 실리도록 하고 시선은 너무 바닥을 보지 않게 주의합니다. 한 발 데드리프트, 바닥 터치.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왼쪽 다리를 뒤로 빼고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들어줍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허리를 숙입니다. 허리를 편 채로 고관절을 구부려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면 손끝이 바닥을 터치하도록 합니다. 오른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오른쪽 다리를 뒤로 빼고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들어줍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허리를 숙입니다. 허리를 편 채로 고관절을 구부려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면 손끝이 바닥을 터치하도록 합니다. 왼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5번 반복합니다. 동작을 실시하는 동안에는 호흡을 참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합니다. 발바닥 전체에 몸무게가 실리도록 하고 시선은 너무 바닥을 보지 않게 주의합니다.